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종토방이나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뭐 지수가 오늘 이 정도인데 HLB의 주가가 이렇다고 해서 이 정도면 망한 거다. 그리고 뭐 종토방 같은 데 보면은 뭐 사기당했다, 뭐 쓰레기 회사다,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가가 올라야만 정상적인 기업이고 주가가 하락하거나 소식이 없으면 사기꾼인 겁니까? 본인들 기대에 당장 부응하지 않는다고 욕을 할 정도면 얼마나 분석을 안 하는지 신기할 정도고요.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도박을 선택해놓고 욕을 하는 본인의 모습이 웃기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가는 상승하지 않고 신주는 추가 상장돼서 그러는 것 같죠. 자, 내용 한번 보면 국내 3호 신주인수권 부사채 행사입니다. 자, 추가 상장인데 24만 주고요. 상장일이 9월 30일입니다. 사실 총 주식수가 1억 3천만 주인 HLB이기 때문에 타격이 크진 않습니다만 발행가액이 상당히 낮습니다. 자, 27,287원이죠. 계산을 해보면, 자, 추가 주식수 24만 872 곱하기 발행가액 27,287원. 자, 그럼 투자 금액이 이렇게 약 66억인 겁니다. 자, 근데 현 주가 88,400원이죠. 자, 이걸로 계산을 해보면 약 214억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상장 즉시 팔아도 148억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지금 HLB는 기대감이 반영될 시점이기 때문에 당장 exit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내려갈 가능성보다 높기 때문에 더 높은 시세 차익을 위해서 매도 시점은 미뤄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그러나 언제든 팔 수 있다는 것은 알아야 됩니다. 자, 신주 상장일이 보시면 9월 30일인데 신주를 상장하기 2거래일 전, 마이너스 2거래일 전부터 권리공매도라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9월 30일에 2거래일 전은 9월 26일, 오늘입니다. 자, 이날이 상장일인데 주말을 제외하면 27일, 26일, 2거래일 전 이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부터 신주 24만 주는 거래가 가능한 겁니다. 자, 수량이 적기 때문에 HLB라는 기업의 주가에 큰 타격은 못 주더라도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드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나 크게 물린 분들이 아니라면 분할로 대응해서 평단을 낮추고 수량을 더 늘리는 전략으로 가면 좋다고 보고요. 물려있거나 추가 시드머니가 없어서 대응을 하지 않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내용은 아니라고 봅니다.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주가가 지지부진합니다. 자, 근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자, 클래스 1이 될지 클래스 2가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자, 클래스 1이 되면 최대 2개월 내에 결정이 나게 되죠. 그리고 클래스 2가 되면 최대 6개월 내에 결정이 되게 됩니다. 자, 클래스 1이 될지 클래스 2가 될지 먼저 알 수 있는 정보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 주도 세력은 exit하기 전 기대감을 맥시멈으로 만들어 놓고 개인들이 고점에 몰려들기 시작하면 그 개인들의 매수세를 이용해서 시세 차익을 남기고 이탈을 하는 겁니다. 모든 종목이 같습니다. 자, 근데 클래스 1이 될지 클래스 2가 될지 모르죠. 짧으면 뭐 1, 2주 내에서 길면 6개월인데 어떻게 계획을 잡고 주가를 드리블 하겠습니까? 대략적인 일정이라도 나와야 개인들이 주가의 상승을 납득을 하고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락도 급등도 없는 겁니다. 자, 주가가 내려야 할 때는 분명 아닙니다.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시점이니까. 그래서 언제 올려야 할지를 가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개인들의 기대감만으로는 주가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개인들은 투자 습관, 철학, 시드머니, 평단, 투심 다 다릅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주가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큰 변동이 있지 않는 한 대부분 가만히 있죠. 주도 주체가 움직여야 주가는 급락이든 급등이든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주도 주체가 클래스 1이 될지 클래스 2가 될지를 모르니까 가만히 있어서 주가가 지지부진한 상태인 겁니다. 자, 우리 지금 HLB랑 비슷한 유한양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의 세력들은 아직 exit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주가가 거의 신고가 부근에 있으니까. 자, 상당히 결이 비슷한 재료를 가진 HLB로 옮겨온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같은 흐름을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 세력이 exit하고 유한양행의 기대감이 빠질 때 주가 추이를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맹목적인 믿음을 걷고 재료의 질을 떠나서 내리는 데에도 한계가 있듯이 올라가는 데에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여러분이 도박이 아닌 투자가 할 수 있도록 냉정함을 되찾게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의 상한선에 왔을 때 그 전에 어떤 전조가 있었는지 반드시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같은 제약바이오 섹터, 그리고 FDA 승인이라는 재료, 주도 주체의 시세 차익으로 인해 추세가 꺾이는 시점은 반드시 오고요. 그때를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이 주도주체의 시세 차익을 제외하더라도 주가가 승승장구를 계속 하게 되면 주식을 담보로 자금을 융통하려 할 겁니다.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리스크도 같이 올라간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국내 주식 중에서 삼성전자 망할 리 없다는 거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다 압니다. 자, 이 삼성전자가 주당 2천만 원이 되었다고 극단적인 예를 들어봅시다. 자, 안 팔고 100이겠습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다 팔 겁니다. 모두가 팔려고 하면 체결되는 주가가 점점 낮아지면서 주가도 점점 내려가겠죠. HLB도 지금 당장은 기대감이 반영될 시점이기 때문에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높지만 상승의 한계는 있다는 것과 상승할수록 위험해진다. 리스크는 함께 올라간다는 것을 명심하고 미리 대비책을 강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비라는 것은 본래 혹시 모를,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에 대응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는 걸 말하죠. 적군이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칼이라도 갈아 놓아야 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변수가 발생했을 때 대응하기 위한 대비책은 정보방에서 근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정보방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확인해 보실 분들은 자유롭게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다시 HLB를 보자면, 자, 항서제약이 추석연휴 지나고 이제 서류를 제출하고 그 주가가 반영된 시점이 9월 23일부터입니다. 자, 개인들은 항서제약의 서류 제출만을 기다렸습니다. 자, 9월 23일. 자, 이날 이제 추석 연휴 지나고 항서제약이 서류를 제출하고 난 뒤 주가가 반영되기 시작한 그 시점입니다. 자, 근데 서류를 제출하자마자 긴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재료가 소멸한다, 기대감이 소멸한다라고 판단한 개인들이 시세 차익 목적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주도주체가 억누른 겁니다. 기대감이 크게 반영되는 것을. HLB의 치료제 효과나 안전성 모두 입증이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치료제를 FDA에서 문제 삼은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승인이 기정사실처럼 되어 있는데 주가의 상승이 상당히 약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종가를 보면 다 떨어졌죠. 자, 유한양행이 FDA 승인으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선례가 있는데 왜 기대감이 적은가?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누르고 있기 때문에. HLB를 저점에 매집을 더 해야 되는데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주가가 높아져 버리면 시세 차익이 적어지고 개인들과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개인들은 주가 상승이나 하락에 따라 투심이 결정되고 한 차례 좌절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소극적입니다. 주도주체가 주가를 만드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주가를 누르고 있다고 봅니다.
자, FDA 승인을 받아낸 유한양행이지만 존슨앤존슨에게 기술 이전으로 로열티를 받아갈 뿐이고 HLB는 직판입니다. 리보세라닙에 대한 권리 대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보세라닙의 물질 특허를 2020년에 인수를 했죠. 그리고 글로벌 전용 실시권과 판권은 100% 자회사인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 매출이 HLB로 연결이 되는 거죠. 캄렐리주맙의 글로벌 판권도 간암에 한해서 항서제약으로부터 사들였습니다. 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 간암 치료제는 간암 1차 치료제로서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상당한 캐시 카우가 되어줄 재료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죠. 근데 여기에 대한 권리를 HLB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차 치료제, 아까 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1차 치료제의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일단 전세계 간암 환자에게 첫 번째로 권고되는 치료제라는 겁니다. 자, 간암에 걸렸다던가 뭐 통증을 느꼈다던가 해서 뭐 병원에 가게 되고 간암을 확인하게 되면 치료를 시작하겠죠. 그래서 치료를 시작하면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첫 번째로 권고되는 치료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것도 전 세계에서. 자, 간암 1차 치료제가 된다면 매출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겠죠. 간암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공중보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간암 발생률과 사망률은 국가의 개발도상 여부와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자, 인구의 증가와 노령화로 간암 환자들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도덕적으로 기뻐할 일은 아니지만 간암 1차 치료제의 유력한 후보에 투자를 하는 것은 메리트가 있는 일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FDA 허가가 난다면 판매에 있어서 직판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승인만 난다면 유한양행의 렉라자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상승세가 기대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건 누구나 알아낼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죠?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자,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에 반영되는 기대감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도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서류를 제출하고도 기대감이 반영되지 않았다면 주도주체의 어떤 의도가 있다고 봐야겠죠. 자, 이것을 목격하게 한 주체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실망이나 공포겠죠. 실망과 공포는 매도를 불러올 거고요. 그리고 매수세를 위축시키죠. 지금은 주도주체가 기대감이 반영되지를 않기를 바라는 겁니다. 지금은 섣불리 매도도 매수도 할 때가 아닙니다. 분명 더한 공포심은 동반이 될 겁니다. 그렇기에 이 자리에서 어떤 근거도 없이 매수를 해서도 안 되고 매도하기엔 재료가 너무 강력하고 기대감조차도 반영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매수의 근거, 매도의 근거 언젠가 나올 텐데 시간이 지나면서 데이터가 확보되고 의미 있는 자리들의 흔적이 포착되면 텔레그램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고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슨 근거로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는지, 무슨 근거로 어떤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물론 아직까지 발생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데이터가 더 쌓여야 됩니다. 자, 근데 영상으로 제작하면 시간이 소요되면서 정보 전달이 늦어질 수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인지를 해주시고요. 자, 텔레그램 방은 이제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면서 데이터를 모아볼 때입니다. 차트는 후행성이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주식은 원래 예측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나간 일, 역사를 배웁니다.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데이터에서 얻어낼 힌트들이 있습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세력의 평단과 연관이 있고요. 세력이 지지해줬었던 자리, 그리고 눌렀던 자리는 이후 매도 타점이나 매수 타점에 도움이 됩니다. 자, 주식에서 많은 자금은 주가를 움직입니다. 이것을 알고 시드가 많은 주체들이 법망을 슬쩍 피하거나 법에 위배되지 않게 전문적으로 움직여서 주가를 형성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거래라는 것은 체결되는 것을 토대로 그래프가 그려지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주도 주체가 주가를 올리려면 많은 거래가 동반될 수밖에 없겠죠. 물량을 쓸어 담으려고 할 때도 많은 거래가 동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공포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주가를 급락시킬 때 거래가 어느 자리에서 얼마나 체결됐는지, 개인들이 얼마나 이탈했는지 확인하는 것도 거래입니다. 거래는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차트에서 주도 주체의 의도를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손실이 될 수도 있던 것, 그리고 수익의 기회를 놓칠 수 있던 것을 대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오늘 주가 마이너스 몇 프로, 뭐 플러스 몇 프로, 이런 종가 같은 것에만 집중을 한다면 주도 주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세세하게 근거를 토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력의 평단과 의미 있는 지지라인, 의미 있는 저항라인을 말씀드리고, 분할을 전제로 매수매도 타점과 그 근거를 말씀드려서 수익 극대화 또는 손실 최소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자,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기재를 해놨고요. 이렇게 고정 댓글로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채널 새로 개설해서 구독자와 시청이 낮습니다. 자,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